저 내 손님에서 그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연기자 김형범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내 손님의 유일한 효자 서경석.
맏형입니다. 제가 감사합니다. 하여튼. 네.
네, 어, 내 손안의 부모님, 내 손님 진행을 맡은 강호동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내 손안의 부모님 딸 역할을 맡은 윤손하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경호경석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.
오늘 조금 제가 달라진 걸 느낀 게 아침에 라디오 생방하러 가기 전에 어머니께 전화드려서 어머니 생일 축하드려요라고 예, 그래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
네. 오.
예, 저 낳느라고 고생하셨으니까요. 예, 뭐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.
이야. 예.
그 생일 때 부모님한테 가장 먼저 전화 드리는 건 그 자식된 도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.
네.
전 미리부터 원래 그렇게 했었습니다. 예.
드리고 싶은 게 생일날 부모님한테 감사하다고 전화드리는 게 그게 특별한 일이에요?
저는 지금 당장
아니 그게 당연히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거.
다, 당연한 거 아니 또 당연한 거 아닌가요?
필드로 나가야 할 첫 번째 주자가 강호동 씨라고 저는 봅니다.
예.
당장 필드로 나와야 될 사람이에요, 저는.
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그 주제가 아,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그 자체가 이제 너무나도 예, 어, 좋았고요. 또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어렸을 때부터 어, 운동을 해가지고요. 어, 운동을 할 때도 또 그, 어, 합숙도 많이 하고 또 전국으로 시합도 많이 다니고 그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또 이렇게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항상 항상 어떤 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리움과 또 한편으로 어떤 부모 떠오르면 그냥 먹먹함 그런 것을 항상 갈증을 가지고 예, 또 동시에 또 죄송스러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부모님과 아, 그 관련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어, 나도 또 많이 배우고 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참 그것 또한 의미가 있겠다 해서 어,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
하나, 둘, 셋. <laughs> 네, 박상면 씨가 두 표, 김형범 씨가 한 표.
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저도 뭐 불효자라는 걸 하는데 아까 그 본 화면으로는 형범이는 엄마한테 가서 장모님 갖다 주게 젓갈 찾는 거는 좀 잘못된 거 아닌가요?
타고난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효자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전체는 다 보지 못했고 예고편 영상하고 간단한 하이라이트 영상만 봤는데 저 형에 비하면 난 그래도 라는 희망을 품게 해준 아주 훌륭한 형이거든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유난히 술 마시는 장면만 나왔어요. 저 리얼이거든요. 저 정말 술이에요. 술인데
아니 근데 어머니 아프신데도 술을 그렇게 드시고 그, 그게 그게 불효죠 형.
난 엄마가 그렇게 아픈지 몰랐다니까.
어, 시청자분들과 일요일 밤 열한 시 엠비엔을 통해서 어, 같이 울고 또 같이 웃기도 하고 서로 같이 이렇게 위로하면서 최고의 제작진과 정말 좋은 프로그램 만들겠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